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퍼치 펭귄입니다 네, 퍼치 펭귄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어, 지난 7월 달에 바닥권에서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나서 어, 현재는 살짝 하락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어, 제가 이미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 강조를 많이 드렸었죠 네, 이 상장 이후에 여러분들이 퍼치 펭귄을 통해서 올해는 반드시 한번 자산점프를 하셔야 된다 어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제 앞으로 중간중간에 네, 최근처럼 이 가격 변동성이 큼직하게 발생을 하게 될 텐데, 자 이렇게 흔들릴 때 어, 가지고 계신 물량 절대로 털리시면 안 되겠고요. 반드시 일정에 맞춰서 쭉 들고 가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야만 오래 원하시는 자산을 만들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 어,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는데, 지금 이 퍼지 펭귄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 락업 해제 이벤트 일정이 이제 곧 다가오게 되거든요. 자이 락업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, 이 퍼지 펭귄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이 초기 투자자들 있죠. 이 상장 전에 좀 미리 싼 가격에 물량을 많이 사놓은 이 초기 투자자들이 있는데 이 투자자들이 이 상장 이후에 극초반에 그 물량을 다 매도로 쏟아내지 못하도록 묶어놓은 물량들이 있습니다. 이걸 이제 락업 물량이라고도 하는데 이 물량들을 이제 결국엔 나중에는 가격을 최대한 올려놓고서 다 수익처리를 하게 되겠죠. 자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요 알려진 바로는 정말 엄청납니다 어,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 보면 약 9천억 원 정도로 현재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이 퍼치펭귄 시가총액의 무려 25% 정도나 되는 금액인데요 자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 놓고 이 끝에서 이제 락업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 보통 코인 시장에서 락업 해제 이슈 전에 올라가는 이 상승률은요, 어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적게는 이제 세 자리 수익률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아직 퍼치 팽기는 시작을 안한 거고요. 네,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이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어, 중요한 게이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 미리 대응을 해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 극대화가 가능한 부분이거든요. 자 그래서 제가 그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를 가져온 겁니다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퍼즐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 아 나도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. 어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것 같아요. 왼쪽에 보이시는 번호로 네 펭귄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네, 가격이 움직일 때. 마다 이걸 지금 빠져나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 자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 락업이 풀리기 전에 나오는 이 급등세가요 어, 절대로 깔끔하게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. 지금처럼 계속해서 흔들면서 올라가게 될 건데요. 어, 이때 이제 수익률이 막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하실 텐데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절대로 물량 다 털리시면 안 됩니다. 네, 최소한 이 락업 해제일에서 대략 2~3주 전까지는 그 변동성을 참고 버티셔야 돼요. 자, 왜 그래야 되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. 어, 막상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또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라 그러면 여기 와서 가격이 흔들리면 이 마음도 같이 흔들려요. 그렇죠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확 낮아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요럴 어, 때 이제 못 참고 팔아 버리신 분들 많이 계신데. 자, 근데 중요한 게요 상승 폭이 가장 크게 나오는 이 시점이요. 바로 이락업해제일 2주에서 3주 전이거든요. 그래서 최소한 요때까지는 들고 가 보셔야 이 최대 상승폭을 챙기실 수가 있는 거고요. 이 2, 3주 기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부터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. 대응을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자 그다음 또 주의를 하셔야 될게 방금 이락업해제일 2, 3주 전까지 들고 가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기간을 또 초과해서. 너무 또 끝까지 가져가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면 욕심이 나서 이 락업 해제일이 올 때까지 하나도 안 팔고 끝까지 들고 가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 문제는 뭐냐면 이게 떨어질 때는 이 해제일 전부터 급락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다는또 수익을 다 뱉어내게 되는 수도 있습니다 자, 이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왜 그러냐면, 이 락업 해제 이벤트가요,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니에요. 시장에서 1년에 한번 있을까 말까 하는 그런 좋은 이벤트니까요, 꼭이 대응하실 때 신경 쓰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는 뭐라 그랬죠? 네, 락업 페이지 1, 2에서 3주 전까지는 변동성을 참고 쭉 들고 가보셔야 된다는 거. 어, 그 다음에 요 이후부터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는 거. 자, 이 부분은 꼭 유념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, 어, 지금까지 뭐 코인으로 이렇다 할 수익을 잘못 보셨던 분들은, 어, 이번에 퍼치팽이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어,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문자 보내신 분들, 이 퍼치팽이 락업 일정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도 같이 보내드렸었는데, 아직 이거 못 받아보신 분들 계시면 요청 주시는 분들 한해서 다시 한번 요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보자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부담 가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이 번호로 펭귄 펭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아직까지 이 대응 자료 못 받아보신 분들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지만 이 기회라는 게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습니다. 더군다나 이 락업 해제 이벤트는요. 일단 튀었다 하면 수백 프로 이상 터질 수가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번에 잘 활용을 하셔야 돼요. 네, 전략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. 여기 나와 있는 원칙들만 잘 지키시면 올해는 뭐 추가적으로 다른 코인들은 안 보시. 될것 같습니다 네, 그래서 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펭귄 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